아, 처음 보는 거 너무 많은데? 일단 그림자. 왜 Y, B, 아! 와, 헤카림은 진짜 여기 와도 사기다. 아, 쓰레쉬 이런 사기를. What? 여기서 BF 대도.
어, 이건
어허! <laughs> 돌았나 이거. <laughs> 신드라 저거 화나네. 아! 안 되거든요. 왜 Y? 무한, 아! 뭐야 이거. 아니 뭐야 헤카림! 어이, 어! 비에고! 너희 팅커 뺏는다. 나이스! 와, 비에고 이래? 아무도 못 막습니다. 어, 졌어! 쉣! 가렌 뺏기는 느낌이 어때? 어? 여기서 모데카이저가 2등을 잡아버린다면? 내가 1등을 할 수 있지! <laughs> 나이스! 와! 이 녀석이!
내 시간에 끝난 건가?
으아! 뚜, 따, 뚜, 따, 뚜, 따, 뚜, 따, 뚜, 따, 으아! 뚜, 따, 뚜, 따, 뚜. 어, 개생명체 뭐야?
개사기.
어? 그거 알아? 나 4 개생명체. 질 일이 없지, 이 녀석아! 으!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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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저 뭐야?
왕! 빵빵빵!
개사기네.
그거 있는데 팀원은 피 갖다 사고 팔면 돈으로 주거든? 도박기?
그런가?
듀얼을! <laughs> 어! 야! 카렌 안 떴어! 아! 어, 제발 어둠의 비율이!
야, 이 녀석아!
안 돼!
죽어!
아, 마이너스 4야! 아! 아, 어둠의 비율 때문에 졌어! 가서 봐서라. 4 어둠의 인도자가 조서를 구해야 되지! 부왕. 부왕해! 부왕해야 돼, 너가 여기서! 부왕! 기병 벨코즈? 뿅. 기절? 어쩌라고요? 받은 피해 감소! 우리 애들한테 힐 들어간다고 이 녀석아! 아직 모르잖아! 아! 어? 데미지 안 달았어. Damn! 응?
더 오르는
많이 아플 거임.
너를 만나 행복했어.
많이 아플 거임.
아, 백김치 씨발!
이모도 있네?
엄마도 못 잡아! 샤!
칼리타 좀 아플 거임. 날아간다면. 푸석! 푸석! 아니, 기절 왜 이렇게 심해? 아니, 스킬 좀 써. 그래. 나 이제 너를 위해 준비했어. 애들 멈춰만 해줘.
멈춰!
라이저, 너의 멈춰가 필요해.
멈춰! 멈춰!
멈춰! 멈춰!
멈춰!
멈춰! 멈춰! 아! 이거 어떡하지? 망했는데. 죽었어. What? 가자! 뚱뚱깔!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. 우리야! 들어가자! 와, 이거 기적적으로 1등 할 것 같은데? 기절! 빠! 삼성 3개? 나도 3개. 하지만 너 8명? 나 11명. 한번 띄워놓고 아이본 불러놓고 한번 더 띄우고, 어? 잠깐만. 기절? 왜? 기절? 띄우고 기절? 기절? 가자. 어떻게 배치하든 간에 이겼어. 레오나 삼성 못 찍었네? 그럼 져야지. 따세. 너는 줄어들지만 난 늘어난다고. 난 늘어난다고. 난 늘어난다고. 맛깔나는구만, 동원참치씨. 에?